조물조물 하다가 양손으로 쭉 늘어뜨려 보자. 쭉 늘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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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라. 우와, 늘어나라. 어디? 우와. 자, 양손 더 많이 끊어지지 않게 늘어나라 해보자. 늘어나라, 늘어나라. 늘어나라. 어디 보자. 늘어났다. 우리 선우는? 우와, 체형이 진짜 길다. 늘어나라, 늘어나라. 다시 손으로 조물조물, 조물조물. 자, 이제는 바닥에다 놓고 손가락으로 콕콕콕 찔러줄 거야. 밀가루 친구야, 안녕. 콕콕콕. 손가락으로 콕콕콕. 밀가루 친구야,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나는 백이요.
얘들아, 우리 밀가루 친구 냄새도 한번 맡아볼까요? 오? 무슨 냄새가 나요?
똑같은 냄새.
똑같은 냄새? 떡? 떡! 아, 유나는 떡 냄새가 난대.
나도요. 피자 맛있는데.
피자 냄새가 났어요, 선우는요? 자, 이번에는 우리 길게 늘어뜨려 줄 거야. 뱀을 만들어 볼 거예요. 길어져라, 길어져라.